벤볼릭에서 무료로 협찬을 해주셔가지고 리뷰 영상을 좀 찍게 됐습니다. 솔직한 리뷰로 하겠습니다.
일단 패키징은 이렇게 돼 있는데, 아, 롱클립. 이러 안 들어가네? 큰일 났네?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게 이 송풍구가 튜닝된 거여가지고 안 들어가네요. 큰일 났네. 덥다. 진짜 덥다. 일단 벤볼릭 단단하네. 박스가 단단한다 이게. 괜찮네. 패키지. 벤볼릭 사용 방법이 있고, 뭐 이거는 보면 있긴 한데
딱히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테라코타일 거고, 여기다가 이거 fragrance oil을 뿌리겠죠 아마. 아, 이거 빼놓고, 이게 앞에 이렇게 패키지가 다 돼 있습니다. 이게 기스도 안 나게끔 이게 세심하게 돼 있고, 와, 이 스틸이네요, 스틸. 되게 견고하다. 그리고 여기 숏 클립 있고, 기본 패키지가 되게 괜찮습니다. 이게 맥세이프 같기도 하고, 되게 이쁘다. 이게 무료로 주셨는데 되게 저는 제 돈 주고도 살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소리가 쇳소리가 나네, 쇳소리. <clears throat> 저는 향을 어디지?
자몽향기인가? 헤스페리데스라는 걸 주셨거든요. 제가 이걸 달라고 해가지고. 일단 기본적으로 향기는 깔려있고, 벤볼릭. 오, 이쁘다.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넣고 오일을 뿌리는 건데 혹시 모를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여기 위에서 하겠습니다. 색깔이 좀 들어있어. 여기에 한 방울, 두 방울 다 뿌리자 그냥. 이렇게 하고 <clears throat> 이게 어차피 계속 보충을 하는 거니까 오래 쓸 것 같아요. 이걸로 닫아주고, 이걸로 아마 향기 조절하는 것 같은데 살짝만 열어놓고. 아, 근데 꽂혀야 되는데 큰일 났네. 이게 제가 기존에 쓰던 방향제고, 일단 이거를 잠깐 빼놓고 벤볼릭사의 방향제를 한번 껴보겠습니다. 큰일 났네. 아, 이렇게 끼면 되겠다. 이게 이쪽 보면은, 이쪽 안에 보면은 살짝 이게 틈새가 이게 링처럼 돼 있는데 여기다 끼면 될 것 같아요. 딥티크에서는 이것 때문에 샀는데 얘는 송풍구를 튜닝해도 이게 되더라고요. 여기 십자가로. 근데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꽂으면은, 오, 괜찮네. 오, 괜찮은데 진짜? 아, 저 이거 공짜로 무료로 협찬을 받아가지고 그런 게 아니고 진짜 예쁜데?
진짜 이뻐.
운행 녹화 모드입니다.
에어컨 한번 틀어볼까요? 일단 에어컨 최대로 틀어봤는데, 좀 더 열어야 될 것 같아. <laughs> 잠깐만. 이 향기가 나야 되는데, 엔진에 이거. 잠깐, 이거 어차피 여기 자석이어가지고, 향기 난다, 이제. 한 이 정도 열어야 되는 거야, 이 정도. 이 정도. 향 좋은데요, 이거? 약간 자몽 향기도 나고, 이게 디젤 차여가지고 소리가 엄청나네요, 이게. 영상에 들어가면 안 되는데, 쪽팔리게. 이거랑 은은하게. 오, 딥티크는 이제 일로 가고, 여자친구 자리에다가 여기다 꽂아야겠어요. 잘못 보면 이거 맥세이프 같아요, 맥세이프 진짜. 꽂히진 않네. 오, 괜찮은데요 이거? 진짜로? 벤볼릭사 것도 어차피 계속 리필을 하니까 오래오래 쓸 것 같습니다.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I've been looking for a way out, I can't find my way now. I just need you by my side.
고마워요.
Lately, I've been thinking, baby, we could get away and never look back, never look back, never look back, no, never look back, never look back.